이거 지금 영상 뭐 혹시 보다 불편하거나 뭐 글씨 크기 뭐 이런 거 마음에 안 들거나 이러면 뭐 화면 크기라던가 뭐 초점이 왔다 갔다 한다거나 뭐 사이즈 마음에 안 들면 얘기하세요. 어, 좀 최대한 맞추긴 했는데 네, 볼게요. 자, 이 강의 구 번입니다. 책으로는 페이지 이십육 쪽이죠. 자, about the construction and furnishing of interior space. 자, 어떤 인테리어 공간에 대한 어떤 비치, 그 가구 배치죠. 가구 배치나 어떤 건축 이런 것들을 가지고 근데 십오에서 십칠 세기에 interior space의 furnishing이나 furnishing인 어떤 construction, 그러니까 인테리어 내부 공간에 대한 가구 배치는 어떤 그런 건축을 가지고 건축을 통해서 자, 이제 이탈리아 사람들은 말 이제 저기 뭐야, 만들어냈죠. 창조를 해냈죠. 어떤 세계를. 그런데 거기에서 where이죠. 그들은 발전시킬 수 있었죠. 어떤 different type of style of life, 삶의 어떤 다양한 그 스타일을 만들어낼 수 있었는데 삶에 대한. 그다음에 그리고 또 거기에서 새로운 문화가 이제 came to define, 이제 정의가 될 수 있었죠. 그러니까는 아 그러니까 뭘 알냐면 지금 이탈리아 사람들이 어떤 이 내부 공간의 건축이나 어떤 그 가구 배치에 대해 굉장히 진심이었다. 이제 우리가 그걸 알 수 있는 거죠. 그 가구 배치를 통해서 어떤 style of life, 삶의 양식, 삶의 어떤 스타일이라던가 아니면은 이 새로운 문화가 정의되는 이런 거창한 일까지 했으니까 아 이거 이 좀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 실내 가, 장식 이런 거에 굉장히 burning했구나. 굉장히 지금 음 진심이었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자, 이것이 바로 이, 이하한 이유다. 자, 이것이 바로 so much, 아주 많은 비용이 뭐 spent, 사용이 된 이유다. 뭐에 대해서? 어, 물건에 대해서. 그리고 또 지금 this is why에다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아주 많은 새로운 종류의 물건들이 came into existence. 어, existence 하게 되었다. 이거니까 생겨나게 되었다란 생겨나게 된 이유이고 또 이 예술이라는 게 번성하게 된 이유다. 지금 어, 지금 번성하게 된 이유다. 어디서? 가정의 그 세계에서, 가정 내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가정 내에서도 이제 예술이라는 게 이제 번성하게 됐다. 그죠? 근데 뭐처럼 as they had earlier in the 뭐 ecclesiastical ecclesiastical world, 그죠? ecclesiastical 음. 어떤 종교적 세계에서 flourished 했던 것처럼 이제 they는 이제 아트죠. 그러니까 이 예술이라는 게 어, 이전에 일찍이 이제 번성했던 것처럼 가정 세계에서도 번성했다, 어, 번성하게 된 이유다. 이렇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는 어, 그러니까 이제 십오 세기, 십칠 세기 요 이전에 그러니까 십사 세기까지만 해도 그릇이라는 건 그냥 음식을 담아 먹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담아 먹을 수만 있으면 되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진흙으로 대충 빚어가지고 그냥 대충 구워가지고 그냥 갈색으로 그냥 이렇게 진흙 색깔 뭔지 알지? 그냥 그렇게 그냥 구워서 먹었단 말이야. 그냥 그걸 썼단 말이에요. <laughs> 구워 먹은 건 아니고 그걸 이제 진흙을 구워서 도자기로 만들어서 그냥 그걸 사용을 했단 말이야. 그냥 투박하죠. 근데 십오 세기, 십칠 세기 요거 그- 거치면서 이때 언제냐면 르네상스 시절이거든요. 그럼 르네상스 시절에 그럼 뭐야? 그때 그림 같은 거 한번 봤던 거 생각해봐. 로코코 양식이나 바로크 양식이나 이런 것들의 그런 때 그렸던 그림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찻잔이나 접시나 이런 것들 보면 굉장히 화려해. 하얀색에 막 빨간색 꽃이 그려져 있다거나 뭐 핑크색으로 막 쫙 돼 있다거나 어마어마하게 화려해. 막 금박도 둘렀다가 은박도 둘렀다 난리도 아니야. 그러니까 뭐냐? 그게 다 아트거든요. 그죠? 예. 그러니까는 뭐냐? 그런 furnishing, construction, 근데 interior space에 이렇게 그 실내 장식에 굉장히 그 진심이었던 이 사람들이 결국에는 어 예술의 경지까지도 이제 승화시켰다. 가정에서 사용하는 모든 것들을. 근데 그게 옛날에는 어디에서 그렇게 꼽혔었냐? 아이고 아이고. 어디에서 꼽혔었냐? 종교의 세계에서. 그죠? 그러니까 르네상스 이전 시기에는 모든 그림 다 기독교 그림. 음, 기독교 성서, 성경에 나온 장면을 그린다라거나 아니면 성서 인물을 그린다거나 뭐 이제 이런 것들이었는데 이제 르네상스 시기를 이제 지나면서 그 모든 관심들이 이제 그러니까 신에게 쏠려 있던 이 모든 관심들이 이제 인간 중심으로 오게 된 거죠. 인간에게 초점 맞춰지고 그러면서 우리가 뭐 하- 하나를 먹어도 맛이 하나를 먹어도 맛있는 거 먹어야 되고 하나를 먹어도 예쁜 거 먹어야 되고 하나를 먹어도 예쁜 데다 담아 먹어야 된다. 그리고 내가 잠만 자는 공간이어도 예쁜 데서 자고 싶다. 뭐 이런 것들이 다 지금 이런 라이프스타일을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지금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consumption was a creative force. 그러니까 이런 소비라는 거는 결국에는 되게 창조적인 어, 힘이었다라는 거죠. 뭐 하기 위한? To construct a cultural identity. 어떤 문화적인 정체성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창조적인 그런 힘이 되었죠. 그치? 지금 우리나라 케이팝 산업이 발달한 건 뭐냐면은 그 정말 덕녀들, 덕후들의 그 돈이 없었으면 우리나라 케이팝 산업은 그렇게 크지 못합니다. 예, 뭐냐면 소비라는 거는 결국에는 어떤 거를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심지어 그 문화적 정체성까지 구축을 시켰다라는 거죠. 그래서 in inventing all kinds of new furnishings, uh, ranging from pottery to paintings, in elaborating their forms. 잠깐만, 컴마 연결됐고요. 그래서 여기부터 예. 어, 이렇게 되겠죠. 음, 그래서 새로운 가구의 모든 종류를 발명하는 것에서 어, 근데 그 가구라는 건 뭐야? Range, range A from, 아, range from A to B죠. 도자기에서 그림에 해당하는 거기에 이르는 이렇게 가구의 모든 가구를 발명하는 것에서 그리고 또 in refining their production, 그들의 생산을 개선하는 것에서 그리고 in operating them into new spatial arrangements, 어떤 새로운 공간의 배치를 그것들을 조직화하는 이때 이제 them이라는 거는 이제 furnishing 가구들을 얘기하는 거죠. 이 가구들을 새로운 공간에 배치하는 것을 이제 조직화하는 것에서 이탈리아 사람들은 발견을 했는데 뭘 발견해? 새로운 가치와 기쁨을 발견했다는 거야. 야, 그, 뭐야, 뭐 장롱을 여기다가 놓고 그 앞에다가 그 옆에다가 침대를 놓으니까 너무너무 예뻐졌어 라는 어떤 pleasure를 발견을 하고, 야, 그리고 야, 자, 아닌 야, 근데 나는 장롱이랑 침대를 같이 놓는 것보다 장롱은 장롱끼리 놓고, 아이고, 침대는 침대끼리 놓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라는 어떤 그런 새로운 value, 어 그래서 나는 옷방을 따로 만들었어 라는 어떤 새로운 가치, 이런 것들을 이제 발견을 하고 거기에 되게 어, 기쁨을 느꼈다라는 거죠. For themselves, 자기 자신들을 위해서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초가집 아니면은 뭐 저기 뭐야, 기와집 이렇게 생각해봐도, 양반들 기와집 생각해봐도 옷방 같은 거 따로 없어요. 그렇잖아. 그냥 옷은 내 방에 같이 있는 거지 옷방이 따로 없어. 근데 얘네들은 옷방이라는 걸 따로 만들므로써 새로운 공간을 지금 조직한 거죠. 그죠? Spatial arrangement를 새로운 공간 배치를 통해서 아, 되게 기쁘고 또 아, 옷을 입는 공간은 따로 설정함으로써 거기는 정말 패션의 공간이다. 나만의 패션의 공간. 이런 식으로 어떤 새로운 가치를 부여를 하게 된 거죠. 이해되죠? 네. 자, 그러면서 이제 어, 그렇게 된 거죠. 근데 지금 여기에 보면은 V가 지금 브이원, 브이투, 그다음에 브이쓰리, V, 아, 브이포, 브이파이브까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함으로써 in에 걸리는, 그러니까 발명하고 그다음에 또 뭐니, 개선하고 조직함으로써 그들의 집에 있는 이런 배치, 공간 배치를 이제 조직함으로써 이탈리아 사람들이 discover하고 reorder하고 그다음에 어 communicated 하고, 그러니까 즉 말하자면은 generated 하고 그다음에 어디 갔니? 어 created 하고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문장 구조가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in ing 한 것을 통해서 이탈리아 사람들은 발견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지금 동사부터 먼저 갈게요. 발견을 했어요. 그 다음에 어, reordered their lives. 그들의 삶을 다 재정비를 했어요. 다시 정비를 한 거죠. 어떤 새로운 기준으로. 품위, 그죠? 품위에 대한 어떤 새로운 기준으로 그들의 삶을 다시 reorder 했고요. 재정비했고요. 그리고 communicated, 전달했어요. 뭔가를 그들 자신에 대한 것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을 했어. 어, 난 이런 사람이야 라는 거를 어떻게 전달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요컨대, 왜냐면 옷방이 있다라는 걸 생각해봐. 내가 옷방이 있어. 그러면은 안방이 있고, 그러니까 부부 침실이 있고 아이들 방이 있는데 옷방까지 있어. 그럼 최소한 내 집에 방은 세 개야. 그러니까는 아, 나는 잘 사는 사람, 이런 거를 그냥 저절로 드러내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communicate 아 그러니까 communicate something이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알겠죠? 저절로 알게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 어, 나는 지금 어 나는 남편 옷방도 있고 내 옷방도 있고 애들 옷방도 각각 있어. 그리고 애들도 각각 다 방이 있고 우리도 어 그냥 부부 침실 따로 있는데 그냥 각자 또 서재가 있어. 이러면 지금 벌써 방이 몇 개야? <laughs> 그렇잖아. 그럼 벌써 방이 열 개가 넘어가는 거야. 그러면 아, 이 사람은 성에서 사나 봐. 그러면 최소 공작이나 백작인가? 막 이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거지. 자기에 대한 something을 음, 자기에 대한 something을 남에게 좀 전달을 하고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러니까 말하자면 in short, 요약하자면 뭐 하냐면 이제 문화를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아, 어떤 정체성, 그들 스스로 정체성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탈리아가 굉장히 패션의 도시입니다. 예. 밀라노 이런 데 가보면 어우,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엄청 엄청 스타일리시하고 엄청 세련됐어. 예. 그 정체성이거든. 밀라노가 진짜 특히 그래. 이탈리아 사람들이 다 옷을 잘 입긴 하는데 밀라노가 진짜 패션의 도시예요. 어우, 진짜 예. 거기에 그 명품 브랜드들이 거기서 탄생한 것도 많고 그래서 예. 그 그거는 딱 이탈리아 그 밀라노의 아이덴티티죠. 예. 그런 것들을 만들어낸 거지. 이때부터 이미 십오 세기 십칠 세기부터. 자, 그래서 in this cultural development. 자, 그래서 이런 문화적 발전에서 자, 어떤 there was dynamic for change, 어떤 이 변화에 대한 원동력이 있었는데 그런데 그것은 이 빈칸을 이제 결과, 이런 빈칸의 결과를 낳았다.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제 그러니까 이 이거로부터 이제 이 change가 이제 나왔다. 지금 이런 얘기인데, 어, 그죠? 네, 빈칸으로부터 change가 나왔다. 지금 이렇게 되는 건데, 자, 그럼 일 번부터 볼게요. The pursuit of innovation and modernity. 어떤 혁신과 현대성의 추구로부터 이 어, 히, 어, 이 변화의 원동력이 나왔다. 현대성이라는 건 modernity라는 건 현대인데 지금 이거 지금 십오 세기 십칠 세기 얘기인데, 그죠? 아니죠. 자, the establishment of social classes by wealth. 부에 의해서 부에 의한 어떤 사회적 계층의 구축. 지금 여기서 내가 아까 예시를 든 거를 보면은 들어, 들어 예시를 든 거를 생각해 보면 방이 열 개 있으니까 얘네가 되게 부자구나라는 걸 알 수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러한 furnishing이나 이런 그 아트가 domestic으로 들어왔다고 해서 그게 부를 그러니까 부를 상징하는 걸 수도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social class를 만들어냈다라는 건 아닙니다. 예, 어떻게 보면은 이미 social class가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게 발생한 거예요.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된 거야. 이미 계층이 분화가 됐기 때문에 high class, high society들은 이미 먹고 사는 문제가 다 해결이 됐기 때문에 그런 아트가 domestic으로 들어온 겁니다. Domestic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좀 바뀌었죠. 인과관계가. 삼 번 The intentional and systemic, systematic education of culture. 문화적, 문화의 어떤 의도적이고도 체계적인 교육, 문화교육에 대한 얘기는 없어져. 교육에 대한 얘기는 아니었습니다. 오 번 볼게요. The increasing recognition of importance of art. 어, 예술의 중요성에 대한 인지를 증가시키기. 아, 예술, 그, 그러려면은, 어, 예술품이 사라졌을 때 얼마나 우리가 슬프고, 예술품이 하나 탄생했을 때 얼마나 우리가 기쁨을 느끼는가. 예술품 잘, 뭐, 이렇게, 어, 우리가 보존해야 된다. 이런 얘기 있어야 된다. 이런 게 없죠. 그럼 뭐냐면, interaction, 상호작용이죠. 인간과 물리적인 그런 물체의 사이의 상호작용. 그럼 뭐야?
인간이 물건을 만들어내. 근데 그 만들어낸 물건을 보면서 아, 너무 예뻐. 그래갖고 기분이 좋아져. 그래갖고 또 기분이 좋아지니까 그걸 계속 consumption해. 사. 그러니까는 또 그 consumption을 통해서 그 물건들이 계속해서 발전해. artistic하게. 그러면서 심지어 그게 이 사람, 이 사람들의 cultural identity, 그러니까 문화적인 정체성이라는 건 문화를 향유, 문화를 만들어내고 향유하는 건 인간이거든요. 인간의 정체성까지 만들어내. 그러니까 계속 사람은 물건을 쓰고 그 물건이 사람을 다시 기쁘게 하고 그러니까 기쁘니까 쓰고 또 발전하고 발전하고 발전하죠. Interaction. 그죠? 그래서 답이 사 번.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furnish 공급하다, 제공하다, 설비하다. 이 설, 설자인데 글자가 왜 저래? 설비하다, 가구 비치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comport, comportment는 이제 품위라는 뜻인데 comport 동사를 쓰면 처신하다, 행동하다, 일치하다, 어울리다, 적합하다라는 뜻으로 쓸 수 있다는 거 네, 기억하시고요. 또 질문 있으면 와서 하세요.